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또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 오늘 데살로니가 설교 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clears throat> 바울은 종종 그의 서신을 통해서 자신의 위치, 즉 사도성과 자신의 사역에 대한 그런 정당성에 대한 내용들을 언급하곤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그리고 선교적인 정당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나는, 바울의, 바울의 말이에요. 나는 인간적으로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지 않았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한 것이 아니다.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한 것이 아니다. 여러분, 당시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했다는 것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은 그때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태도를 말하는데 율법적인 태도가 있어요. 갈라디아 지역을 중심으로 특히 그러죠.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아주 강력하게 바울이 떠난 자리를 대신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과 사도성을 부인했던 것을 우리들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잘 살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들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종교적 관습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즘식으로 표현, 표현하면은 그들은 이 다원주의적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종교적인 태도가 무엇이 좋을 줄 모르는 거예요. 어떤 신이든지 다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철퇴를 맞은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고 두 번째는 기독교의 전파예요. 이 두 가지의 이 공통점은 뭐냐면은 다른 걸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죠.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은 다른 어떤 종교도 용납하지 않고 오직 로마 황제만이 섬길 대상이다 하는 것이고, 우리 기독교 복음도 다른 어떤 종교적 성향을 용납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 로마 황제 숭배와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 항상 충돌해요. 그때 당시는 군사적인, 정치적인 그런 의미로 로마 황제 숭배가 전 유럽과 아시아, 그때 당시 우리 아시아라고 하면은 이 터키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죠. 이 전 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던 전 지역이 다 이제 로마 황제 숭배하는 것에 집중했고, 그것을 거절하는 어떤 종교나 주의 사상들은 다 징계했어요. 죽였고 핍박했죠. 우리 기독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오직 예수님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죽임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간혹 복음 전도자들이 배교하는 일들이 오늘 이 오전 시간에도 말씀을 전했습니다만 간혹 배교하는 일들이 더러 생겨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는 어떠했을까? 첫째, 사람을 기쁘게 안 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라 그랬어요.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을 육적으로 기쁘게 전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앞서도 언급했지만 사람의 비위를 맞추는 태도로 복음을 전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복음 진리는 매우 단호합니다. 그리고 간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전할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내용에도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가장 확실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 이 사도신경 나와 있는 성경 앞부분이나 찬송가 앞부분에 한번 펼쳐보세요. 거기 말씀 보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랬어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어요? 성령을 믿사오며. 그런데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었다. 그런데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하늘에 오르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과 생애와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이 바로 복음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 내용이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 전도자의 사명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 당시의 율법적인 태도라든지 종교적인 관습이라든지 다원주의적 경향이라든지 특별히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지배했던 그 시대에는 이 오직 예수님 신앙을 전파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간혹 복음 전도자들 간에 배교하는 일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이 지역, 국가, 민족, 주의, 사상, 종교와 적당히 타협하는 경향들이 생겨났어요. 이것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타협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비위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그렇게 기록한 이유는 갈라디아 지역이 유대 율법주의적 사상이 가장 강력하게 일어났던 곳인데 그것을 변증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를 기록을 했는데, 만약에 만약에 바울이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한 것들을 적당하게 타협해서 사람들에게 설득하려고 했다면 훨씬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쉬웠을 것이라 그 말이에요. 왜? 지금까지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주장대로 지금까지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그리고 또 그 제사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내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민족이나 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그 율법, 율법의 근거에서 젖어 있는 사람들이 여겨져 왔는데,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런 것이 어디 있다냐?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것만 갖고 구원을 받는다냐? 그러면서 율법적 태도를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같은 사람도 이 율법주의자들과 자리를 함께하고, 그리고 또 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가 율법자들이 들어오니까 얼른 자리를 피해버리고, 이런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는 일들이 간혹 복음 전도자들 사이에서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만약에 그런 태도를 취했다면요, 훨씬 쉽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복음은 쉬운 길 택한 게 아니에요. 쉬운 길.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에 아름다운 것을 안 했다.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말과 지혜에 아름다운 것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전했다. 사람의 귀에 듣기 좋게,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 안 돼요. 복음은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고 복음 자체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도를 할 때, 복음을 전할 때는 오직 예수님 신앙, 복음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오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아멘. 아첨의 말이나 그랬잖아요. 탐심의 탈. 아첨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사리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상대방의 기분을 맞춰주는 말이에요. 이거 아주 음흉한 행위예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면서까지 아첨의 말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이 아니었다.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말로 복음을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꾸며가지고 하지 않았다. 그럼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한 태도는 사람을 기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예요.
사 절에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복음 전파의 사명의 출발점이 하나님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 자신이 간혹 자신의 서신서에서 첫머리에 인사를 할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자신의 사도됨, 사도됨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언제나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첫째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핍박을 받아도 좋고 감옥에 갇혀도 좋고 매를 맞아도 좋고 채찍에 맞아도 좋고, 그런 일들을 바울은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나를 사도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나는 하나님이 인정한 사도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으니 나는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한다. 그 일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 전도자의 기본적인 자세를 잘 갖춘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어떻게 삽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못하고 살아요. 여러분이 하는 일이 뭐예요? 직업이 다 다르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직업이 있다 할지라도 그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언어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왜 사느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살아간다는 고백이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도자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의미가 무엇이에요? 두말할 것도 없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둘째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었는데 우리가 이 땅을 아무리 좋게 살고 즐겁게 살고 기쁘게 살고 모든 것을 먹고 마시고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천국만 하겠어요? 우리가 천국 백성이면 천국 가는 것이 최고의 축복인데, 아멘? 그런데 하나님은 왜 최고의 축복인 천국으로 우리를 구원받은 우리를 당장 부르지 않고 이 땅에 남겨놨냐고 말이에요. 남아있는 이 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전히 이 땅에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넉넉히 공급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를 분명히 알자 그 말이에요. 목사만 그런 목표를 갖는 게 아니고 모든 성도들이 다 그런 목표를 가져요. 제가 제가 새해가 되면은 하고 싶은 설교 반드시 사람의 목적이 뭐냐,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이 좋으냐라고 하는 것을 제가 반복적으로 설교를 하잖아요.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믿는 성도, 아니 모든 인간의 핵심 가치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냐. 바울은 바울은 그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누리고 모든 것들을 행해야 할 것들을 전부 다 포기하고 복음 전도자로 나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두 번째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위해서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가 호흡이 있는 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고 복음 전도자가 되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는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읽읍시다. 성경을 읽을 때 제가 오 절 육 절이에요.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치 않았다. 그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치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이 땅에서 자신이 영광을 받기 위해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clears throat> 바울은 그가 받은 그 사도 직분에 대한, 사도직에 따라서 받을 영광과 보상이 분명해요. 그런데 그것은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바울만 그렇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일을 많이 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분명한 영광과 보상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 신앙이에요. 내가 아까 기도하고 있는데 일곱 시 그러길래 아, 조금 이따 여덟 시 하겠다 딱 하고만. 자, 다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울 사도가 그랬던 것처럼 바울, 바울이 사도직을 잘 신실하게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도직을 감당했던 것 때문에 바울에게 베풀어 줄 영광과 보상이 분명히 있어요. 믿으십니까? 우리는 어때요? 우리도 우리도 분명히 우리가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분명한 영광과 보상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그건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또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인간적인 칭찬과 영광과 보상을 구하면 안 돼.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에게 받을 칭찬과 영광과 보상을 구한 적이 없다. 그것은 누가 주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는 것이다. 만약에 우리 그것을 우리가 구한다면 그것은 탐심이에요. 탐심. 여기 오늘 말씀을 보세요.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않았다. 여러분, 탐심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쏙 들어와서 주인 노릇 해버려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탐심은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우상숭배라 그런 거예요.
탐심은, 탐심은 꼭 물질적인 욕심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내가 대신 차지하면 그것이 탐심이 되는 거예요. 탐심은 내 안에 쏙 들어와 가지고 주인 노릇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칫 우리가 가진 탐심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혹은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내 안에 슬며시 들어와 자리 잡고 주인 노릇하는 탐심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우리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바울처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실 영광과 보상을 소망하면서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영광과 보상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내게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는 첫째, 사람을 기쁘게 한 것이 아니고 두 번째, 하나님을 기쁘게 한 것이다. 세 번째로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 마지막 네 번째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는 유순한 자와 같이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이 유순한 자라고 하는 것은 겸손하다는 의미예요. 물론 복음에는 능력이 있지요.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무엇하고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있음을 엄청난 자부심을 느껴도 돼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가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는 비겁한 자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 겸손한 모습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떻게 유모가 유모가 유모는 대개 이 다른 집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젖을 먹이면서 그리고 또 돌보면서 기르는 일을 하는 사람이 유모잖아요. 그런데 여기 말씀이 참 재밌어요. 보세요. 칠 절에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누구를 기름과 같이 했다 그랬어요?
자기 자녀. 그러니까 내가 유모로서 다른 자녀들을 기르는 것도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것으로 길러야겠지만 그것보다도 자기 자녀, 유모가 자기 자녀를 양육하는 것처럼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중요한 표현입니까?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하는 것을 바울이 친히 몸소 보여준 거예요. 바울은 복음을 전해야 할 그 대상자들에 대해서 언제나 염려와 보살핌으로 일관했어요. 바울은 아끼고 사랑하면서 겸손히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바울과 같은 태도를 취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전도 대상자들에 대해서 염려했고 보살폈고 아껴줬고, 어째서 아멘도 안 하고 마스크 썼다고 아멘도 안 하고. 바울은 복음을 전해야 할 그 전도 대상자들에 대해서 염려해 주었고 보살펴 주었고 아껴줬고 사랑해 주었고 겸손하게 보살피면서 복음을 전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바울처럼 염려하고 보살피고 아끼고 사랑하고 겸손하게 복음을 전하면 전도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그것 안 하고 있다 그 말이. 그것 안 하고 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요, 우리가 다 뭐, 뭐 지금은 뭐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고 하는 것도 없고 안 하는 것도 없고 지금 뭐 다, 다 뒤죽박죽이에요. 다 뒤죽박죽. 안 돼도 왜 안 되는지 모르고 할 것도 왜 안 하는지 모르고 다 뒤죽박죽 됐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지금 이럴 때 공을 터뜨려놔요. 지금 이럴 때 군부를 떼놓자 그 말이요. 지금 이럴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 있다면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 막 움직여야 될 때란 말이에요. 지금 이때 해놓자 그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러한 일들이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바울처럼 염려해주고 보살펴주고, 아멘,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겸손히 대해주고, 그렇게 군부를 계속 떼놔요.
그러면 누가 그랬더라? 고구마 전도왕이 그랬던 것처럼 나중에 젓가락을 콕 찔러보면 푹 들어가면 고구마가 익을 때 그 고구마 꺼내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태도를 보면서 이천 년 전에 바울이 했던 그 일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태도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을 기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영광과 보상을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전도 대상자를 염려하고 아끼고 보살피고 사랑하고 돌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취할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바울처럼 겸손하게 복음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시대에 복음을 맡겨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겸손히 전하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